오늘 뭐 할 거야? 나 오늘 도서관 가서 공부할 거야. 그 문장이 2, 30분이 걸리니까 그 친구가 나가버리더라고요. 회화해야 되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겠다. 내 레벨을 모르겠다. 혹은 문장을 만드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. 처음에 15분, 30분 걸렸던 문장이 하나의 이야기, 오늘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에세이를 쓰게 됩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영어 회화 대체 뭐부터 해야 되냐? 저도 그랬어요. 그냥 아무거나 미드가 재밌는 거 보고 외우면 되나? 아니면은 쉐도잉 하면 되나? 라고 생각해가지고 여기저기 기웃대고 했었는데 문제는 리스닝은 되는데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. 또 실제로 만나면. 그리고 또 그때 상황이 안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미드에서 했던 말들이나 이런 게 실용적인 게 진짜 많은데 내가 그 상황에 있지를 않아. <laughs> 그 실제 그런 상황에 있지를 않기 때문에 그런 말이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영어로 입을 트이는데 이게 가장 실용적이었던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영어 일기를 쓰는 겁니다. 아니, speaking인데 왜 영어 일기를? 제 경험상 글로 쓰는데 잘 안 나오시는 분들 입으로 얘기를 할 때도 되게 오래 걸릴 거예요. 맞죠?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. 우리가 문장을 미리 한번 만들어 보는 거랑 그냥 speaking 할 때 바로 냅다 그 상황에 얘기를 하는 거랑 좀 다르더라고요. 일단은 바로 앞에서 틀리니까 좀 창피해요.
끝!
창피해서 이제 더 각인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신감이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. 막 곁땀이 엄청나고. 이런 비슷한 영상 관련해서 토디 채널에 올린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그때는 이제 채널 개설 전이어가지고 그때 거기다 만들었는데 근데 나는 영어 문장도 못 만드는데요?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일단은 한국어로 한 문장을 써봅니다. 진짜 최선을 다해서 영어 단어를 거기다 쓰는 거예요. 아니면 뭐 문장을 만들어도 좋아. 이제 챗GPT한테 검색을 해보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나 오늘 친구랑 등산 갔다.
I today friend.
아, 등산을 갔다. 영어로 뭘까? Go to mountain 하자. 그래, 좋아요. 챗GPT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. 나는 오늘 친구랑 등산에 갔다. 아니면 뭐 아까 말한 대로 I today go to mountain, 이거 맞아? 그러면 맞는 문장으로 고쳐주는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실제 상황에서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. 꼭 챗GPT한테 왜? 라고 물어보세요. 너가 한 거랑 내가 한 거랑 뭐가 달라? 아, 그 챗GPT가 해준 문장을 내 문장 밑에다 적습니다. 여기서 잠깐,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오답노트 써본 적 있죠? 내가 어떤 거에 약한지 아니면 어디서 자꾸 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 보기 위해서 오답노트 쓰는 거잖아요. 틀리게 적은 거 절대 지우지 마세요. 그거에 대해서 차이점을 좀 뭐 예를 들어 나는 아무 생각이 없, 아무 생각이 없, 지금 무념무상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My mind is in blank. 근데 이게 맞는지를 모르겠어. 그럼 걔가 아니야, 그게 아니라 존 아웃이야. 이거는 이런 이러한 상황에서 쓰이고 존 아웃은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쓰여. 그러면 아, 이렇게 다르구나. 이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이거를 꾸준히 하세요. 저는 아무리 바빠도 적어도 세 문장은 추천드립니다. 세 문장에 약간 사건의 인과관계가 있었으면 좀 더 좋거든요. 왜냐면 나중에 이제 내가 친구한테 이야기를 설명할 때 할 수 있는 그 미니멈이 세 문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영어 한 문장 만드는데 2, 30분 걸렸었거든요. 그때 당시에 이제 실시간 채팅을 했었어요. 원어민 친구랑. 이제 그 친구는 영국에 살고 저는 한국에 살고 이러다 보니까 시차가 있잖아요. 제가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날 때는 그 친구랑 잠깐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, 실시간으로. 더 생동감이 있어. 근데 문제는 문장을 만드는데 2, 30분이 걸리다 보니까 친구가 나가버리더라고요. 그런 적이 되게 많았어서 아, 너무 아쉬운 거야. 나는 그 기회를 진짜 쓰고 싶은데 나도 좀 실시간으로 대화하고 싶다. 그래서 혼자 연습을 하게 됩니다. 근데 내가 이거를 허공에다 대고 얘기를 하려니까 다 문장을 완성했는데 다시 그거를 쫙 풀 문장으로 얘기하려니까 또 까먹은 거야. 그거를 아, 일단 적으면서 하자. 그러면 내 시간을 충분히 가진 상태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자신감이 더 붙더라고요. 부담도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나 혼자서 이 영어 노출 환경을 계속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내가 아무리 영어 라디오 듣고 해도 실제로 말이 나오는 건 또 머뭇머뭇 하더라고요. 이 영어 일기를 쓰고 나서부터 입이 점점 트이는 거예요. 비용이 들지 않고 나 혼자 진짜 마음껏 영어를 계속 했었던 게 영어 일기를 쓸 때였던 것 같아요. 친구랑 얘기할 때 어떤 토픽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일상 대화에서 먼저 시작하잖아요. 그때 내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나는 좀 재미없잖아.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런 일상 대화는 곧 내 일기에서 시작돼. 말이 일기지. 그냥 나 오늘 뭐 했다 이거 쓰는 거예요. 새로운 단어도 많이 알게 되고요. 내 행동과 생각을 적는 거기 때문에 주체가 나잖아요. 그래서 가장 실용적인 방법이 되는 것 같아요. 20살 때부터 영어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거든요. 근데 언어는 꾸준히 해야지 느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진짜 오글거리지만 진짜 맞는 <laughs> 얘기거든요. 그래서 진짜 딱 내가 하는 만큼 나오는 게 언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왜 가끔 어디 보면 언어적으로 천재적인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근데 솔직히 그런 분들 아니고서야 우리 솔직히 다 서로 비슷비슷합니다. 누구는 잘하고 누구는 못하고 이런 거 비교하지 않아도 돼요. 그냥 내가 하는 거 묵묵히 하면 언젠가는 나오게 됩니다. 제가 좋아하는 영어 문장 중에 그 명언이 하나 있는데 뭐였더라? 그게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네? 전문가들도 한때는 초보였다. 지금 내가 못한다고 해서 이거를 계속 자신감 없이 왜 이렇게 못하지 하면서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제가 나중에 과거에 돌아갈 수 있어서 되게 좌절하고 있는 저한테 얘기할 수 있으면 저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다른 사람이랑 비교 안 해도 된다. 어디 meetup 갈 때마다 어떤 사람이 나 무시했어. 좀 되게 영어에 대해서 자신감도 많이 없고 그랬었는데 그냥 꾸준히 묵묵히 하면 나중에 그게 다 저한테 돌아오는 것 같아요. 진짜 세상에 다양한 영어 공부 방법이 있거든요. 남이 써준 문장도 좋고 쉐도잉 하는 것도 좋아. 무작정 암기하는 것도 좋아요. 근데 반복을 진짜 많이 해야지 내게 되는 거거든요. 글쓰기는 정말 전 레벨에 다 도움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오늘부터 영어 일기 한번 써보시는 거 어떠십니까? 아니면 지금 이 영상을 본 거에 대해서 영어로 써보는 거예요. 물론 댓글로 달아주면 더 좋겠죠? 하지만 안 할 걸 알아. <laughs> 안 하시겠죠? 근데 아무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번에 영상 댓글 달아주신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. 정말 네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요즘에 뭐 한국 춥다고 하는데 저기 잘.